오케이. 오늘 언제냐? 이천십구 년 유월
바닷가, 바닷가, 바닷가.
며칠이지?
오늘?
음.
이십이 일 아니야? 이십삼 일 아니야, 이제?
아, 이제 공공시 넘어서 이십삼 일. 지금 저는 어, 어, 이십사 일.
어, 이십사 일이다, 이십사 일.
아, 정정, 정정. 오늘 이십사 일입니다. 이십사 일 날 할 거 없어서 저는 휴가고, 옆에 이십육 기, 이십육 기 선임이었는데 오월 이십구일 저녁자랑 갑자기 땡겨서 상하차 끝내고 뻗어버린 사람 데, 데려와가지고 지금 진짜 삽교천에 왔는데 진짜 엄청 오랜만에 왔다.
눈이 와, 눈이 와. 상하, 상하차, 상하차. 나중에 유튜브 하게?
아니? 유튜버는 아닌데?
얘 약간 유튜브 각인데?
남는 게 네가 사진밖에 없다 했잖아. 근데 그 이상이더라고. 용량만 있으면은 좀 많아.
와, 역시.
벌써 좀 몇 개 찍어놨어. 그래서 지금 아 근데 안 가져온 거 있다.
나도 이렇게 살아야겠다. 이거 여- 영상 좀 찍고 살아야겠다.
당연히 당연히 차키는 있는데 차에서 안 가져온 거 있으니까 일단 차 가져오고.
차키? 설마 차키?
어, 이거 이어지네? 아까 일 분, 일 분대에서 멈췄었는데 다시 이어져가지고.
일시정지 누른 거 아니야?
어, 어 근데 일시, 나 일시정지 아니라 꺼질 줄 알았거든. 그래서 지금
후. 아, 기모 섹스.
응?
에? 십구 분 바람 올라왔다. 이거 십구 분 영상이다, 이제.
아, 저기요, 저기, 여기에
아, 기모 섹스.
그런 영상 <laughs> 올라가면 안 돼요. 나중에 애들한테 보여주고 그럴 건데 지금.
아, 안 돼, 안 돼.
아, 망했어, 망했어.
십구, 십구 영상이야.
아, 급하게 오늘은 여기까지.
이십 세.